돈도 없이 조직 스토킹에 휘말린 당신, 이미 누군가에게 조종당하고 있지 않은가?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개인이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현상으로 고의적으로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사회적 괴롭힘의 일환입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사회 구성원, 이웃 동료 심지어 낯선 사람들까지 가 참여하게 됩니다. 피해자는 불쾌한 말 조롱 그리고 심지어 물리적인 공간에서의 위협적인 행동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피해자는 자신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당신은 왜 돈 없이 조직 스토킹에 갇히게 되었는가? 돈 없이 조직 스토킹을 계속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대개 자신이 겪고 있는 상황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즉 누군가가 자신의 행동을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은 서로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의 악의적인 행동에 연루되기 때문에 자신이 문제의 주체가 아닌 제삼자라고 믿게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일상적 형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의 속삭임이나 비웃음을 통해 지속적인 압박을 받고 이러한 상황이 가져오는 정신적 고통은 심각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의 가해자가 특수한 장비로 소음을 발생시키고 불쾌한 말을 섞어 전송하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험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심리적 트라우마를 남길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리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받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은 기본적으로 신체적 반응을 초래하고 결과적으로 건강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 집중력 저하, 우울증 등의 증상은 피해자에게 일상적인 삶조차 힘들게 만듭니다. 심지어 피해자는 조직 스토킹 때문에 대인관계를 피하게 되며 자신의 일상에서 소외감을 느끼게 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이러한 괴롭힘의 배경에는 더욱 심각한 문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